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턱걸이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가슴을 내밀어 놓고 발을 바닥에 대주시고, 스미스 머신에서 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가슴을 내밀고 쭉 내렸다 당기면서 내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등 근육을 보면 조금 이렇게 빼놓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팔꿈치가 다 이렇게 펴지는 거는 허리가 구부러지는 거는 형태고요. 이런 식으로 가슴은 내밀고 이 포지션을 유지한 채로 그대로 내쉬고 내쉬고 마시고 하는 거예요. 가슴을 계속 내밀어야 되는 게 기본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봉에 가슴이 터치가 될수록 좋을 거예요. 이 정도까지. 힘들면 하체에 보조를 하시면 돼요. 근데 참 안 되는 이유가 일단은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됩니다. 이 정도까지는 자세가 나오는데 더 올라갈라 치면 항상 흉추부, 가슴 쪽 라인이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그러니까 더 올라가서 수축되고 근육이 짧아져서 장력을 엄청 받게 되는 시점쯤에 오히려 반대의 장력이 발생이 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어깨가 아프게 되고요. 가슴을 계속 내밀고 쭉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쭉. 이 동작이 아니라 두 번째로는 팔꿈치입니다. 팔꿈치가 보통의 경우는 얘가 이런 식으로 되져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되지기 쉬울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뒤로 빠지니까 앞어깨가 앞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걸 어떻게든 약간의 외회전 이렇게 되게 이런 식으로 느낌이 만들어지게 이렇게 될 수 있게 얘가 이렇게 돌려고 하기 직전까지만 들어 올리시고 수축을 시키셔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팔꿈치가 내 옆에 붙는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특히 lat pulldown 할 때 여성분들에게 많이 일어나죠. 잡아놓고 얘가 팔꿈치가 이렇게 붙는다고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 팔꿈치는 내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멀어진다는 느낌. <clears throat> 이 느낌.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들어와 버리면 마치 삼두근과 광배근이 맞붙어서 피부가 붙기 때문에 좀 수축력이 강해졌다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팔꿈치는 내 몸에서 멀어지되, 이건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고요. 가슴 운동할 때도 동일합니다. 팔꿈치가 멀어지되 등을 수축시켜서 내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기까지만 갔다가 돌아오진 않죠. 살짝 들어오는 느낌이 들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들어와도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지, 얘를 이렇게 또는 이렇게 모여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게 훈련을 하셔서 등에 자극이 오로지 계속 들어와지게, 계속 들어와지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